그래, 가자. 산타 할아버지도 있었어, 진짜.
저기 옆에 선물도 있고.
오, 선물도 있고. 안녕. 트리 진짜 예쁘다, 세린아. 오, 가까이 봐봐. 안녕. 저 밑에 봐봐. 안녕. <laughs>
사온다 그럼.
응.
저기에다 이빨 살짝 부딪혔어.
아, 그랬어? 조심해.
누르고 있어?
어. 자기야, 애들 먹을 것도, 애들 먹을 만한 것도 시켜와야 돼.
그래갖고 거기서.
미안해, 누나가. 미안해, 빨리 와. 엄마 여기 아팠어.
내려와, 야. 그니까 조심히 천천히 내려. 우와, 슈. 진짜 빨리 내려온다, 그치? 근데 공이 바깥으로 튀어나오면 다시 안으로 정리해야 되니까 안으로 쏙쏙.
이리 와봐.
어? 우와, 이현이 뺑글뺑글 도네.
이렇게 돌려.
우와, 엄마 채린이 밀어줄게. 간다. 꼭 잡아. 슈! 우! 이현아, 이거 봐. 누나는 서서 타.
이렇게 빙글 돌아다니지.
오, 이현이는 빙글빙글빙글 돌아다닐 수 있네. 우와, 조심해. 넘어지면 안 돼, 얘들. 하지 마. 왜? 어, 이현이 얼굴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엄마 묻어, 묻어, 묻어온다고.
엄마 이제 땡땡이니까.
혜린이 조끼 입어야지. 제 조끼. 맞아, 던지는 거 맞아. 어디서 한대?
그거 좀 아빠
삼십 분.
삼십 분 어디서 한대? 아무 데나 상관없어, 코트는? 아.
어.
그거 아빠 그거 이게 누나.
자. 됐지?
엄마 먹다가 흘려버렸어. 엄마 먹을 수가 없어.
왜? 아, 그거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먹는 거 아니었구나. 이제 빵 먹을까? 기다려, 이연아. 손으로 하지 마. 엄마가 도와줄게. 그건 먹는 거 아니야, 이연아. 아. 이연아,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얘가 맛있어.
젤리 맛이 없어, 그거. 응. 줘.
아빠 다 왔다.
저기 뒤에서 아파트 해봐. 시작.
아, 손 마, 손 마. 미끌거린다고. 가만 있어.
조주였네.
응?
엄마 조주, 엄마 조주.
조조가 뭐 하고 있어? Big dinosaur,
빅 착, 착,
shark, and big monster,
빅 원더.
and ghost.
꽃, 꽃 어딨어?
Where is ghost?
엄마 꽃, 엄마 꽃 어딨어?
Where is ghost in the sky? Look at that. Look at that. Is that a ghost?
고, 고, 우, 여기.
Yes. Fire. Where is fire? Ooh. <gasps> Yes.
엄마,
음. 왜?
나 뭐가 있잖아. 우유인데 이거.
우유가 왜 이상해? 괜찮은데?
먹어봐.
이연이 진짜 생일 파티 엄마가 집에서 또 해줄게. 파, 호텔에서도 파티하고 하고.
엄마 말고 여기다가 진짜 파티 하고
어.
두 번째는 집에서 파티 할래.
알았어.
엄마 이것 봐봐. 여기다 얘가 눌려보면 무게 생길 거야. 여기 눌려보면 무게 생길 거야.
세린아, 숙주나물도 먹기? 세린아, 그거 좀 지저분한데?
나 아빠가 많이 해준 거.
에이, 이렇게 많이 해줬다고? 다 먹을 수 있겠어? 돼지 되는 거 아니야?
아빠가 많이 준.
갈아입어야지, 이연아. 그건 잠옷이라 그거 입고 가면 안 돼.
우리 어디 가는데?
어?
우리 어디 가는데?
우리 이제 수영장 가야지.
여기 뭐가 되어 있을까?
우와!
어, 누나 소말이다.
아, 뒤에 거는 누나 선물인가 봐. 세린아, 아니야, 아니야. 바뀌었어, 얘들아. 이게 누나 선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던지면 어떡해.
이현이 생일이야. 다 이현이께 더 큰가 봐.
그런가 봐.
뜯어보자, 이현이. 어떻게 뜯지? 여기 테이프, 테이프가.
어떻게 뜯지? 한번 뜯어봐. 포장 뜯는 건 날 꼭 닮았고.
<laughs>
엄마 여기 열어보가 뭐가 있는지 보자.
어.
뭐가 있는지.
우와, 이현아. 엄청 멋지다.
엄마 뭐가 있는지 보자.
아빠랑 봐야 돼. 그건 엄마는 잘 몰라. 우와, 이현아, 이거 뭐야?
세린.
아,
세린이 어때? 아! 우와, 세린이 것도 너무 예쁘다.
아빠 이거 보자.
세린아, 어때?
예뻐.
예쁘지?
아빠 뭔지 보자.
음, 뜯어볼까?
아빠 뭔지.
우와. 이현아, 진짜 멋있다. 이게 뭐야? 로보트가 도대체 몇 개야, 이현아?
이현아, 잠, 천천히 빼, 천천히.
우와, 우와, 우와.
천천히 빼야 돼, 이현아. 지금 다 조립이 돼 있는 거니까 천천히 빼.
아, 다. 잠깐만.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 예! 미. 짠!
로봇 근데 확 찾아.
세린이 티니핑 변신!
엄마 얘 좀 봐봐.
<laughs> 우리 세린이 누나 된 거 세 번째, 삼 년째 누나 된 거 축하해.
엄마 얘 좀 봐봐. 엄마 얘 좀.
어, 이현이도.
로봇 이하나 같이 뛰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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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현아, 여기 올라가서 같이 올라가자. 그래, 누나 말대로 같이 하자. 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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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한이는 홀리야.
시작. 하. 예, 예, 예.
어디 가세요, 지금? 김한
아기, 어디 가요?
야.
짜잔. 우리 어디 가, 세린아?
수영장이.
수영장 가요, 우리 둘이.
어, 바지네. 엄마 왜 수영복 안 입었어?
응? 왜 안에 수영복 입고 왔어?
아니, 이거?
응. 응? 어디 가? 우리 이제 이제 이거 카드 반납하고 안녕. 카드 반납하고 우리 키즈존 가자.
나 아저씨가 저기 물고기야.
줬어? 어, 물고기 있다. 어, 어, 얼른 줘.
저기
밥 줘봐. 떨어뜨려서 줘봐. 옳지, 옳지.
물고기.
어, 요거 있다. 옳지.
저기 물고기. 엄마가 지금 어, 물고기 저기 많이 있다.
진짜 저기 많이 있다.
어딨지?
어, 산타 할아버지는 이제 다 먹었나 봐.
이거 먹어야.
그래. 그건 뭐야? 지팡이네?
엄마 이거 뜯어줘.
어, 알았어.
이거 뜯어줘.
하고 있었어? 한번 잘 올라가봐, 구멍 찾아서. 어떻게 올라갈까?
이리 와.
이, 우리, 오, 이현이 발가락 보인다. 오, 이현이 나온다. 까꿍. 세린이 어디 갔지?
같이 춤춰.
와, 이렇게 젤리곰들이 있지?
엄마 젤리가 안 잡아보고 싶어.
만져봐. 어때? <laughs> 안 차가워? 안녕, 이제 젤리곰들아. 그래. 젤리곰 하나가 떨어졌네? 여기 세워놔. 응. 그렇지. 안녕, 젤리곰 나무야.
이번엔 짹짹이가 찍어줄게.
엄마 찍어준다고? 여기 우리가 이쪽 방이었던 것 같은데. 안녕해. 안녕, 우리 다음에 또 올게.
우리가 이쪽 방이었던 거.
보여주고 싶었어. 얼른 가자. 그치, 여기 앉아봐. 아, 예뻐, 우리 애기. 이연아. 우와, 이게 서커스야. 빨리 와봐. 여기 와서 봐봐. 사람도 있네, 진짜. 얘들아, 엄마가 엄청난 거 발견했어. 저 위에 봐봐. 외줄 타는 피코크도 있어.
리본도 있다.
우와. 우와, 기린도 있네?
어, 아저씨가 주인이야?
시야. Hi, 아, 예뻐. 네. 안녕. 이안, 안녕. 엄마 여기 있어, 라이언.
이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